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좌우로 나눠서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읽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으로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역대상의 이야기는 이제 사울 왕이 죽고 다윗 왕이 등장하는 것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다윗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는 역대기에 자세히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 다윗의 어린 시절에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은 이야기, 그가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이긴 이야기, 그리고 또 수금을 잘 타서 어, 사울 왕의 그 정신적인 어, 문제가 생겼을 때 옆에서 음악 치료사로 그렇게 활동했던 이야기, 그리고 사울의 시기로 인해서 광야를 떠돌아다니면서 도망다녀야 했던 이야기, 이런 이야기가 역대기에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읽다 보면 뭐 그거 다 아는 내용이잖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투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역대기는 그런 이야기들을 과감히 어, 자세히 서술하기를 어, 멈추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은 철저히 왕으로 등장해서 왕으로 끝나야 되는 사람이에요. 예. 왕이 아니었을 때 이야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다윗은 항상 왕이어야 돼요. 네. 그게 역대기에 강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사실 이 왕이 되기 전에 다윗 이야기도 참 재미있고 의미도 많은데 왕으로서의 다윗을 강조하는 이 역대기의 특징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다 생략되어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이제 처음 역대기에서 등장하는 십일 장 본문을 보았는데 이 십일 장 첫 머리부터 다윗은 왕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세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예, 처음 등장부터 왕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여기 뭐 사무엘에게 말, 말, 하신 말씀 그대로 되었다. 사무엘에게 무슨 말씀을 했는지 앞에 나오지도 않잖아요. 근데 그 그렇게 된 거다 다 아는 듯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을 보면 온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왕이 되어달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왕이었을 때도 사실상 우리 이스라엘이 형통하게 한 사람은 바로 다윗 왕 당신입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음을 이 장로들이 지금 찾아와서 인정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다윗과 이스라엘의 장로들 사이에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고 다윗이 왕이 됩니다. 어, 이스라엘의 왕은 언약에 의해서 왕위에 오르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다윗도 장로들과의 언약을 통해서 왕위에 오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서 일차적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서 세움을 받은 사람이고 백성들과의 언약을 통해서 왕권을 부여받는 사람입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저는 지금 다윗이 이 백성들의 대표인 장로들과 언약을 맺고 왕권을 위임받아서 왕이 되는 이 다윗의 장면을 보면서 대한민국 헌법 일 조가 떠올랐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일 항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입니다. 일 조 이 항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입니다. 대한민국은 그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부터 나오는 민주공화국입니다. 그래서 국가의 권력을 국민들이 선출한 사람에게 위임을 하는 것입니다. 권력을 위임받은 사람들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그 권력을 소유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정해진 임기 동안만 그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백성들한테 허락을 받아서 맡은 사람입니다. 왜 특정 사람들을 그러면 국민들은 이렇게 뽑아서 그들에게 권력을 위임합니까? 나라의 모든 일들을 일일이 다 일이 있을 때마다 국민들 전체가 나서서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건지 논의하고 합의하고 결정하고 하면 얼마나 에너지가 낭비되겠어요? 얼마나 시간이 낭비되겠습니까? 만일 그렇게 한다고 하면 아무도 일상을 온전히 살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뭐 나라의 일이 한두 개여야죠. 뭐 그거 할 때마다 다 모여 뭐 이러면 어떻게 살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체제에서 권력을 위임받아서 행사할 사람들을 뽑아서 이렇게 맡겨주는 겁니다. 다만 그게 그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걸 확실히 하기 위해 얼마 동안만 기간을 정해놓는 거죠. 예. 그렇게 권력을 위임받은 그 선출된 사람들은 그래서 국민들 위에 선 사람들이 아니라 국민들이 편하게 일상을 살 수 있도록, 예, 그러려고 그 사람들 뽑은 거니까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국민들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아서 일정 기간 동안 민의를 받들어서 섬기는 일꾼들이란 말이에요. 예, 국민들 위에 서는 게 아니라 일꾼들이라고요. 그런데 고대의 왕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왕들은 정말로 백성들 위에 선 사람들이었어요. 자기의 힘으로 백성들을 예, 누르고 내가 힘이 제일 세다, 그거를 확실히 한 사람들이 바로 왕입니다. 왕은 백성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게 이 옛날 그 시절의 당연한 질서입니다. 그게 신의 섭리다, 그게 자연의 섭리다 라고 하는 것이 왕정체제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 왕 밑에서 자신을 그냥 태어날 때부터 왕보다 못한 비천한 존재로 그렇게 스스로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도록 그렇게 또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네 뭔데 이러면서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은 태어날 때부터 왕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고 나는 그냥 이렇게 낮은 사람이다라고 당연하게 여겨야만 왕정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백성들을 이 정신을 만드는 도구가 뭐냐? 그게 신화입니다. 신화예요, 그게. 예를 들어서 바벨론의 창조 신화는, 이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갔다 온 그 바벨론의 창조 신화는 거기서도 신이 인간을 창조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비슷해요. 흙으로 인간을 만들어요, 신이. 근데 그 신이 인간을 만들 때 인간을 만드는 동기와 인간의 존재에 대한 설명이 달라요, 성경이랑. 예. 성경은 인간을 뭐로 만듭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듭니다. 하나님이 보이도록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이 보이는 존재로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구현하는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모든 사람이 창조됐단 말이에요. 근데 바벨론 창조 신화에서 인간은 뭐냐? 신이 자기가 놀고 먹으려고 심부름할 존재로 인간을 만들어요. 네. 완전 다른 거죠. 흙으로 인간 만드는 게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같은 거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완전 창조의 목적이 다른 거예요. 심부름꾼으로 자기 노예로 인간을 만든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어, 인간은 이제 신을 위해서 열심히 일만 하는 거죠. 네. 신은 그 인간들의 섬김을 받으며 놀고 먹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신의 후광을 받은 인물이 누구냐면 그게 왕인 겁니다. 고대 세계에서 왕은 신의 아들 혹은 신의 현현 그 자체로 여김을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왕은 어떤 존재입니까? 당연히 백성들한테 섬김받고 자기 놀고 먹는 존재예요. 네. 그게 신의 섭리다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 신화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런 신화가 작동되는 세상은 뭐가 자연스러운 질서입니까? 백성들은 왕을 위해서 뼈 빠지게 일하고, 왕은 백성들의 섬김을 통해 뭐 음식 갖다 바치고 돈 갖다 바치고 뭐 하면은 그거 가지고 그냥 놀고 먹는 거예요. 그게 왕입니다. 물론 뭐 중요한 결정을 해야겠죠. 뭐 전쟁에 나갈 때라든지 아니면 뭐 국가의 어 법을 정하거나 뭐 그럴 때 왕이 이제 나서서 뭐 하죠. 근데 그럴 때나 에헴 하고 뭐 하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놀고 먹는 겁니다. 자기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오라 그러고, 그게 이제 왕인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저게 질서다, 이렇게 여기는 게 옛날입니다. 왜냐하면 신이 세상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이해하니까요. 네. 성경의 이 창조 이야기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네.
역사 속의 대부분의 왕정이, 그리고 대부분의 왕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물론 안 그런 훌륭한 왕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살지 않은 왕들을 우리가 기억 속에 훌륭한 왕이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왕들은 몇몇 왕을 우리가 그렇게 훌륭하다고 기억할 정도로 대부분의 왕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 왕이 즉위하는 장면을 보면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왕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셔서 그가 왕이 되는 것이긴 하지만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기 전까지 다윗은 그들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어릴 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근데 그때 왕이 되지 못했어요. 다 사울의 신하가 됐지. 이제서야 사울이 죽고 나서 이제서야 백성들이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하니까 그때 왕이 되는 겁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죠. 어렸을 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그리고 지금 백성들과도 언약을 맺음으로 이 두 개의 언약이 완성될 때 그때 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신실해야 하는 의무가 있지만 동시에 백성들에 대해서도 신실해야 하는 의무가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백성들로부터 왕으로서의 직분을 위임받은 사람입니다. 물론 이 왕이라는 것 자체가 민주주의에서 말하는 대통령이랑 다른 것이기 때문에 임기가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백성들이 이렇게 합시다 민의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갖다 주고 허락을 받는 뭐 그런 국회 같은 의회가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그런 것도 아니긴 합니다. 다윗도 다른 왕들처럼 임기가 없이 그냥 왕권을 행사하고 그 왕권을 자기 아들에게 세습하는 그런 왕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왕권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왕들처럼 자기 자신에 의해서 자기 힘에 의해서 나오는 그런 왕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백성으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그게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것임을 본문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온전한 왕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기의 왕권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백성으로부터다. 이것을 다윗이 기억해야만 그는 왕권을 행사할 수 있는 왕이 되는 것이에요. 이걸 망각하면 왕권의 근거가 사라지는 겁니다. 사울의 예가 딱 그걸 잘 보여주는 겁니다. 사울도 다윗과 똑같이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사무엘이 기름 부음 받고 이 사람이 왕이다 점지가 됩니다. 근데 그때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사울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해서 그제서야 왕이 돼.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처음엔 잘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왕권이 하나님으로부터 백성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아 이거 내 건가 보다 이렇게 착각하면서부터 사울이 망가지기 시작하거든요. 다윗도 물론 다윗은 뭐 그렇게까지 가진 않아서 끝까지 했습니다만 다윗도 중간에 그렇게 되면 다윗이라고 뭐 이름이 다윗이니까 봐줄게 뭐 이런 거 없는 겁니다. 그냥 다윗도 사울처럼 이렇게 잘리는 겁니다. 왕은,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일꾼이고 동시에 백성들의 일꾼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다윗이 왕이 되고 왕 위에 올라서 이제 통치를 시작합니다. 다윗은 사울과 달리 자기의 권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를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점점 강성해졌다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은 자기 힘으로 강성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해야 강성해지는 그런 왕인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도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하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가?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 강성하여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 교회는 날마다 강성하여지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날마다 강성하여지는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범사에 감사함으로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 인도하여 주심을 인해서 감사하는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 드리는 권사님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감사의 제목이 날마다 더욱 풍성한 감사의 제목으로 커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가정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날마다 강성하여지는 우리 주님의 귀한 성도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밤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새벽을 깨워 새날 첫 시간 예배 자리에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감사하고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야 함에도 현실의 삶 속에서 내 이웃을 섬기는 삶을 실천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죄를 고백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피로 새롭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두날개 프로세스 가을 학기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양육반과 제자학교 훈련받는 성도들에게 환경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제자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사 세상에 빛이 되고 꿈과 소망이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천사 비전을 이루어가는 진광교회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clears throat> 행복 모임과 셀 모임이 활성화되게 하시고 혼란 속에 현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참뜻과 참 진리를 바로 알게 하시고 말씀에 힘입어 셀 리더와 셀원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 가정의 재정이 풀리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위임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영역과 지력과 체력을 칠배나 더하여 주시고 말씀 선포하실 때마다 병든 자들이 치유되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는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원로 목사님을 사랑하사 가정을 축복하시고 휴양기간 동안 모든 일정과 자녀들과 평안 가운데 잘 지내시고 돌아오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사역하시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잘 이루어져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부목사님과 전도사님, 간사님들께도 동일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육부서의 교사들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시는 봉사자들까지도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 돕는 지체가 되게 하시고 동역하며 사역하는 주님이 디자인하신 진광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파송하신 다섯 분의 선교사님과 세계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곳곳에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사 힘들고 어려울 때 필요를 채워주시고 동참하셔, 동행하셔서 말씀 선포지어지는 곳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복음의 절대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대통령에게 하나님의 주권 아래 참 진리로 정권을 잘 다스리게 하시고 유정자들의 국민을 위하여 공의와 정직함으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지혜롭게 화합하여 같은 마음으로 같은 말을 하고 국정을 잘 다스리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북한에 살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들의 생각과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서로 화합하여 북미 간의 평화협정이 맺어져 복음으로 평화통일의 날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의 말씀 붙잡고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과 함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과 담대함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의 삶 속에 빛으로 인도하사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 보시면서 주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